네, 이번에 야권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당 밖에 있죠. 외교관 출신을 후원회장으로 영입하고요. 곧 후원금 모금에 들어갑니다. 반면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당 안으로 직행을 했는데요. 캠프 사무실도 정치 일 번지인 여의도 국회 바로 앞에 차립니다. 조영민 기자입니다.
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황준국 전 주영국 대사를 후원회장으로 선임했습니다. 동갑내기 서울대 동문인 황 전 대사는 박근혜 정부에서 육자회담 수석대표를 지낸 북핵 전문가입니다. 두 사람은 대학 때부터 친분이 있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. 황 전 대사는 채널에이와의 통화에서 돌파력과 용기를 가진 리더가 필요한 시기라며 정권이 가장 힘센 시기에 정권과 싸운 윤 전 총장이 그 자격을 갖췄다고 판단했다고 했습니다. 윤 전 총장 캠프는 내일 후원회 등록 신청을 하고 이르면 다음 주 초부터 후원금 모금을 시작할 계획입니다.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국회 맞은편 한 빌딩에 캠프 사무실을 차릴 예정입니다. 김대중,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이 대선 캠프로 사용했던 빌딩으로 정치권에서는 선거 명당으로 꼽히는 곳입니다.
저와 뜻이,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좀 더 빨리 만나서 함께 고민하면서 이 앞으로 이 나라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충분한 논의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.
캠프 명칭을 최재형의 열린 캠프로 정하고 계파나 출신에 상관없이 실무진 중심으로 조직을 꾸릴 예정입니다. 채널A 뉴스 조영민입니다.